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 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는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로도이다. 아멘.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마지막 심판대 앞에 설 날을 생각하면서 힘써 말씀을 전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바른 교훈보다는 자신의 이기적인 욕망에 맞는 사상과 풍조를 가르치는 그런 스승들을 따르는 때가 이르게 되지만, 디모데는 그러한 허탄한 이야기를 따라 살아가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서 그 시대를 본받지 말고 고난이 와도 또 맡겨진 직무를 잘 감당하라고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육 절 말씀에 보면 자신의 그 순교의 날이 정해졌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라고 말입니다. 이어지는 그의 고백은 칠 절에 보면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그의 신앙의 여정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면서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였고 또 믿음을 끝까지 지켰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신앙은 끝까지 가는 것이죠. 중간에 낙심하거나 포기하고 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 나라 가는 그 날까지, 주님 앞에 서는 그 날까지 우리는 주님의 은총 가운데, 성령의 도우심 가운데 우리는 계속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나가면서 우리에게 맡겨진 소명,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 직무를 잘 감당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자신을 위해서 그 이후에 준비된 의의 면류관을 바라본다라고 말합니다. 자신만이 아니라 주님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주어지는 의의 면류관이라고 말하고 있죠. 주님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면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고 사도 바울과 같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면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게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이 여기에도 담겨 있고, 그러한 삶을 살아갔을 때 의의 면류관을 모든 사람에게, 주님의 나타나심을 사랑하는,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 주님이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그날과 그 시는 알지 못하지만 우리가 늘 깨어 준비하고 주님 앞에 서는 그날, 주님을 재림을 사모하면서 주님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면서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에게 의의 면류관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의의 면류관을 우리 모두가 받게 되기를 소망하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끝까지 싸워나가며 우리에게 맡겨진 직책, 직무, 모든 것들, 직분, 사명, 이 모든 것들을 잘 감당해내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서 믿음을 지키면서 선한 영향력을 주변에 미치고 그리고 하나님에게 기쁨과 영광을 돌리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하지만 저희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감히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또 직분도 주셨습니다. 하나님, 사도 바울과 같이 끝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잘 마칠 수 있는 그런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저희들이 아버지 하나님 귀한 생명의 말씀 붙잡고 나에게 듣고 싶은 이야기만 하는 쪽으로 끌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들어야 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결단하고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욕심에 이끌리는 삶이 아니라 진리의 말씀에 이끌리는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한날도 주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주시고 능력의 장중 안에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이번 한 주간, 우리 믿음의 한 주간, 순종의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오늘 한 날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